삼십칠 번. 자, 일단 with 분사구문이야. 자, 뭐 중요하겠지. 자, with 분사구문 둘의 관계가 지금 마치 주어 동사듯이 해석을 하면 돼. 마치야. 자, 말들이 이용 가능하지 않아서, 말들이 없어서 잉카 Empire, Empire 제국은 excel 탁월했대. 뭐에 탁월했어? 메시지를 자, on foot 발로 전달하는 거야. 말이 없으니까 발로 전달하는 그런 메시지들을 전달하는 게 아주 훌륭했대. 자, 메신저. 자, 전령들, 전령들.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들. 얘네들이 were stationed 배치가 됐었대. 어디에? On the royal road. 왕의 길에 배치가 됐었대. 자, station이 배치하다의 뜻이야. 전철역 막 그런 거 말고. 자, 왜 거기에 배치가 됐냐? 전달하기 위해서. 뭘 전달해? 잉카 왕의 뭐 오더, 명령과 리포트, 보고. 근데 그의 손에 오는 보고들이 있을 거 아니야. 왕한테 오는 보고. 명령과 보고를 받으려고 지금 그 메신저들을 배치를 했단 얘기야. 자, chasquis, 뭐 어쨌든 얘라고 불리는 자, 걔네들은 살았대. 자, 네 명에서 여섯 명의 그룹으로 살았대. 어디서? 오두막에서. 근데 얘네들은 어디에 place 놓여 있었냐면 일에서 이 마일 정도 떨어져서 apart. 그 도로를 따라서 그 거기서 지냈단 얘기지. 이런 거지. 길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는 왕이야. 지금 여기는 자, 중간중간에 누가 있어? 여기 지금 전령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 집이 어디야? 여기서 떨어져서 요쯤에 살고 있었단 얘기. 도로 가까이에 이렇게. 근데 이게 다 지금 뭐야? 다 이게 오두막 생활을 했단 얘기지. 그래서 걔네들은 자, 모두 자, 남자들이었는데 모두 젊은 애들이었어. 그리고 특히 아주 달리기를 잘하는 애들이었어. 근데 얘네들은 도로를 양방향으로 잘 보는 달리기 선수야. 양쪽을 잘 보는. 만약 걔네들이 자, catch sight of 발견해. 또 다른 메신저가 다가오는 메신저가 지금 다가오는 메신저를 발, 발견을 해. 그러면 그들은 서둘러서 그들을 만나기 위해서 허둥지둥 달려간대. 그 잉카는 여기서 잉카, 잉카 사람들로 해석해야 돼. 자, 잉카 사람들은 만들었대. 오두막을. 어디다? 높은 그라운드, 지대, 땅에, 높은 땅에 만들었대. One, one another. 서로 잘 보이는 곳에. 그래야 오는지 보이지. 자, 메신저가 그 다음 오두막에 가까이 갔을 때 그는 시작했대. 소리치기 시작했대. 그리고 반복했대. 메시지를. 세네 번 반복했대.
자, 누구에게? 사람들, the one, 사람들인데, 어, 사람인데 어떤 사람? 그를 만나기 위해서 달려오는 사람한테. 내용은 쉽네. 팔 번. 자, 잉카 제국은 자, 릴레이한대. 릴레이할 수 있었대. 릴레이가 뭐야? 이어갈 수 있었대. 메시지들을. 천육백십 킬로미터까지 이어갈 수 있었대. 삼, 사 일 내에. 와. Under good condition. 좋은 조건 하에서.